그 문제점, 야곱이 자신의 문제점을 발견하지 못했는데 무슨 그 속에 불안함이 도망갈 수 있게 불안함이 사라질 수 있겠습니까? 정확한 기도의 방향을 야곱이 잡았던 겁니다. 기도의 방향을 잡지 못했을 때는요, 아무리 야곱이 첫날 금식을 해도 하나님은 야곱의 기도에 응답할 수가 없는 겁니다. 그래서 야곱은 아는 겁니다. 아, 하나님이 지금 나에게 요구하는 것은 무엇인가? 하나님이 나에게 요구하는 것은 단순히 물질이니 나의 아내니 나의 자녀니 이가 아니고 나 자신이구나. 나 자신을 갖다 십자가에 드리자. 이게 바로 야곱이 깨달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냐? 다 보냈다. 다 가져가서, 형 다 가져가서, 다 가져가서 전혀 형에게 모든 것을 다 가져가도 뭐냐? 야곱은요, 괜찮다는 겁니다.